네, 이번 코너는 전 북구청장이시죠? 전전전인가요? 네. 이상범 환경운동연합 정책실장님 맞으시죠?
정책국장.
정책국장.
네.
네. 네, 신불산 케이블카 관련해서 말씀 나누실 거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 신불산 케이블카 반대 대책위를 한 25개 단체가 참여해서 연대단체를 만들었고, 거기에서 제가 이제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간략하게 일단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신불산 케이블카는 2000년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햇수로 25년째고, 그동안 우리가 이제 막아냈다고 생각할 정도로 사업자 아니면 울주군이 이제 후퇴를 했다가, 근데 잊어먹을 만하면 또 들이댑니다.
네, 자료 화면 같이 한번 보시죠.
그래서 노선을 이제 다음에 들이댈 때 한 그걸 4, 5년 주기로 이렇게 바꾸는데, 개발 주체를 공영 개발했다가 막히면은 민자로, 민자 개발하다 막히면 다시 공영 개발로, 그리고 노선을 A 노선을 들이댔다가 지금 여기도 노선이 나오는데, 노선을 이제 조금 바꿔가지고, 이번이 친환경적인 최적 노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매번, 매번 이제 친환경 최적 노선이라고 하니까 <laughs> 늑대 양치기 소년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노선을 민자 개발로 하겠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울주군수가 케이블카 사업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적극 추진하게 하겠다는 공약을 내걸고 당선됐기 때문에 22년 7월부터 거의 그냥 막 밀어붙이고 있고, 지금 전략 환경 영향평가는 작년에 통과됐고, 본 환경 영향평가를 하는 단계인데, 지난 6월 10일 날 초안이 접수돼서 이제 거기에 대한 공람이 끝났고 우리가 의견서를 제출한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지금 업체가 여러 번 이제 변경이 되고,
네, 그렇죠.
그다음 아까 그 기존 노선과 기존 노선은 그나마 고속도로에서는 잘 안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 네.
네, 전혀 안 보였죠.
지금 새로운 노선은 고속도로에서 그냥 바로 보이겠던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노선이 만약에 우리가 막아내지 못한다라면은 언양읍이나 삼남읍 일대 전부 어디서나 거의 다 보이고, 고속도로를 달리면서도 영남알프스, 아, 저게 영남알프스야 하고 쳐다보면은 이게 이제 이 영남알프스에 거대한 이 빨랫줄이 걸린 것처럼 흉물이 되겠죠. 물론 그것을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라는 게 울주군과 사업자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면 울산역에서 바라보는, 야, 그냥 바로 보이는 데네요.
찍은 사진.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 사진이, 위에 사진은 울산역 쪽에서 바라본 사진. 만약에 케이블카가 예정대로 건립됐을 때 저 노선으로, 노란선 노선으로 가는 것이고, 아래 사진은 신불산 정상에서 내려다 봤을 때 공룡능선을 가로지르는 이 노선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야, 저 정도면 이게 짓고 나서는 사람들이 정말 싫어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울산이 공업단지, 이제 국가산업단지로 다르게 지정이 됐을 때 공장에서 검은 연기가 막 쏟아오는 거를 발전의 상징으로 이렇게 받아들였던 때가 있어요.
네,
막 환호하고 박수 쳤던 거. 근데 지금 세월이 흘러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전혀 바뀌었잖아요. 그게 공해, 기후위기 문제의 상징처럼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 케이블카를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이 공룡능선에 가장 우뚝 솟은 공룡능선에 3번 지주가 딱 섭니다.
네.
3번 지주 높이가 얼마냐? 무려 43m를 올라가요.
43m면 아파트 18층?
한 3m 잡으면 15, 16층 되겠죠.
네네. 그 정도 되겠네요. 네.
그런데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그만큼의 높이가 올라간다는 거는 일단 경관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만큼 높은 지역의 경우에 과연 저게 강풍, 태풍이나 돌풍이 불었을 때 케이블카 캐빈의 그 안전성이 확보될까? 이런 문제가 따르죠.
그리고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요즘 그 전국에 케이블카가 많잖아요. 그 많은 케이블카들이 적자 상태인 케이블카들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죠.
특히나 바로 근처에 그 밀양 케이블카 같은 경우에도 주중에는 잘 운행도 안 하고 막 이런다던데.
네. 그렇습니다. 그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지난달 기준으로 41개입니다.
네, 네,
우리나라에. 근데 적자 나는 케이블카가 많다 이렇게 접근할 게 아니라 흑자 나는 케이블카가 몇 개냐?
네.
5개가 안 됩니다.
아,
네. 그 흑자 중에서도 가령 우리나라 가장 오래된 설악산 권금성 케이블카나 서울의 남산 케이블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수요가 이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흑자 경영을 이어가지만 이 이웃에 있는 밀양 얼음골 케이블카 처음에 할 때 연간 60만 명, 5, 60만 명 탈 거라고 이래서 경제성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얼마 정도 타냐? 한 25만 정도 내 넘지 않습니다. 적자를 이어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장애인 이동권 이런 거 때문에 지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관련해서는
이제 그거는 정말 평소에 장애인들에 대한 복지, 이동권 문제를 고민하고 실천했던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한다면 그나마 우리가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네.
좋은 얘기입니다. 할 수 있겠는데 그러지 않은 사람들이 다만 이제 케이블카의 당위성을 갖다가 워낙 그 근거가 미약하니까 포장하기 위해서 쓰는 것이고 정말로 장애인이나 노약자 이런 분들의 이동권을 보장하자. 만약 그런 논리라면 우리나라의 명산마다 전부 다 케이블카 아니면은 이걸 다 놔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말이 안 될 뿐더러 또 이분들이 기대하는 것 중에서 케이블카를 놓게 되면은 신불산이나 간월재에 케이블카 타고 가면 바로 거기 쉽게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네.
여기에 상부정류장이 폐쇄형이기 때문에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설사 열어준다 하더라도 정상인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그 산을 오르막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체력이나 신체 조건을 못 갖추고 계신 분들은 역시 그림의 떡입니다. 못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케이블카 당위성을 홍보하는 사람들이 장애인, 노약자 이런 분들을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으려면 뭐 다른 대안 같은 건 없나요?
네. 저희들이 대안도 제시하죠. 무조건 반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간월재에서 보면은 큰 행사도 하고 많은 분들이 올라오는데 큰 행사를 할 때 울주군의 군수나 군의원들, 주로 소위 말하는 귀빈들은 차를 타고 올라와요.
네.
그러니까 간월재까지 이 임도가 잘 닦여져 있고 관리도 잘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 노약자 장애인들에 대한 이동권을 확보한다고 쳤을 때 지금 우리가 공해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자동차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차들을 상북면 주민들에게 운영권을 주고 셔틀버스를 운행해서 그 장애인 노약자들은 무료로 이동할 수 있도록 제공하면은 장애인 복지도 되고 이동권도 보호되고 이거야말로 주민들이 행정에 참여하는 협치의 모델도 될 수 있다.
그러네요. 울주군 입장에서는 그런 모델을 개발해서 전국의 장애인들이 그 간월재를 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뭐 특화 사업 같은 걸 한번 해보는 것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저희들이 얘기하는 게 그런 거예요. 남들이 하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케이블카에서 대박 났다라더라. 그러니까 너도 나도 따라하고 있거든요. 근데 남들이 이미 했던 거에 대해서 후발주자로 따라가는 거는 이미 늦은 거예요. 남들이 안 했던 거, 정말 신선한 걸 앞장서서 가는 거. 지금 이거를 울주군이 전국 최초로 이런 모델을 해서 호평을 받는다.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또 그 외에
지금 화면을 좀 얘기하면 이게 지금 이 노선은 3D 화면으로다가 그려놓은 노선인데 이걸 시청자들께서 봤을 때 아, 노선이 어디로 지나가는가 하는 거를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혹시 이 서비스가 가능하면은 다음 화면을 좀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은 이게 이 하얀 선이 낙동정맥 축입니다.
네.
그래서 낙동정맥 생태 보존 축이 이 하얀 선을 중심으로 좌우측 300m까지가 보호지역입니다.
근데 지금 케이블카를 하겠다는 상부정류장 위치가 이 그림에서 남근봉이라고 표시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이 사실은 산 정상부에 있어야 딱 내리면은 전망이 좋습니다. 360도 좋아서 야 정말 좋으네. 여기서 뭐 인증샷도 찍고 돌아보고 아 잘 왔네 하고 내려갈 건데 지금 여기에는 보시다시피 정상부 능선도 아니고요. 여기에서 1020m 되는 봉우리에서 70m를 더 내려갑니다. 이 내려갔을 때 그리고 바로 뒤에 산이 가로막혀 있고 절벽 한 30m 이상 되는 절벽이 뒤에 딱 버티고 있어요. 그럼 여기 상부정이 내렸을 때 절반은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막힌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전망도 절반뿐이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니 이건 중턱 케이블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이런 노선이거든요. 근데 여기에 입지 조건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는 여러 가지 근거들을 저희들이 다 제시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제가 언론을 이렇게 스크린에서 보니까 이제 업체에서 낸 자료들이 부실하거나 뭐 잘못된 게 많다 이런 내용들이 있던데요.
네. 네. 네.
그건 어떤 거죠?
아주 많죠. 훨씬 많죠. 그러니까 아예 그냥 허위 사실. 심지어는 이제 여기에 멸종위기 동식물 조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조사를 지난 1년 동안 했는데 우리 환경단체하고 합동조사를 했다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전혀 아주 그냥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자기들한테 불리한 이런 정보들은 다 감춰버리고 아니면 왜곡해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후보 지점의 경사도 자료를 내는데, 이 경사도를 우리가 분석해야 되는 이유는, 예, 여기 나오고 있네요. 이 경사도를 통해서 입지 조건이 적합한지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것이 경사도를 봐야 되는 이유인데, 지금 화면에서 위에 보여준 게 사업자가 제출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에 보면은 상부정류장과 산책 데크가 있는 지점에 색깔 변화가 전혀 없어요. 그냥 파란색으로만 다 써 있잖아요.
네.
근데 저게 뭐냐? 25도 이상 되는 급경사 지역. 그러니까 25도만이 아니라 90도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혀 구분을 하지 않았어요. 지금 저기 상부 위에 사진 중에서 색깔이 있는 것들은 경사도가 5도 미만이거나 5에서 10도 아주 완만한 평지 같은 데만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밑에 사진을 낸 거는 거꾸로 이제 얘들 거꾸로 냈기 때문에 이곳의 경사도를 한번 확인해 보자. 그래서 밑에가 제대로 된 경사도예요. 이걸 보면 상부 정류장이나 데크가 있는 지점에 심지어 90도가 넘는 급경사 지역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자료들 보면은 산사태 위험도를 나타내는 지도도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런 지도, 아, 여기 나오고 있네. 사업자가 전략 환경 영향 평가할 때 전혀 제출하지 않았어요. 여기에 보면은 상부정류장 일대 그리고 공룡능선을 가로지르는 3번 지주 있잖아요.
네.
전부 다 가장 빨간색 표시되어 있죠. 이게 산사태 위험도 1등급 지역.
음.
그래서 제가 좀 더 말씀해도 될까요?
네네네.
아니면 질문하시면 <laughs> 답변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길게 얘기하면은 아마 시청자들이 지루할 수 있어서. 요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환경단체에서 반대대책위에서 그냥 무조건적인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충분히 이 근거를 제시하고 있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울주군과 사업자가 추진하고 있는 이 케이블카 노선에 이게 적합하지 부적격이라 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를 아이러니하게도 울주군과 낙동강 유역 환경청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울주군이 2018년도 행복 케이블카 노선을 검토할 때 자기들이 여러 개의 후보 노선을 이렇게 올려놓고 그거를 검토해서 그때 당시 간월재 노선을 최종 노선이라고 제시를 했어요. 그때 지금의 이 노선이 8번 후보 노선이었어요. 근데 그 울주군이 뭐라고 판단을 했냐면은 이 노선은 공룡 능선을 가로지르기 때문에 경관훼손의 문제, 안전의 문제 두 가지를 지적했고요. 그 다음에 이 상부정류장이 너무 외진되어 있기 때문에 조망권이 협소하다. 이 문제를 제기했고, 세 번째, 이 낙동정맥 생태 보존축 여기에 등산로로 이탈할 우려가 있다. 이 세 가지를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탈락을 시켰습니다.
네, 그 관련 그 자료가 지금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뜨나요?
4번, 4번.
그것도? 네, 여기 나오네.
네, 그 자료죠?
지금 우회 사진이 있잖아요. 지금 남근우 아까 내가 한 절벽 30m 이상 되는 절벽, 이게 10층, 아파트 10층 이상 높이 되는 이 절벽이 90도가 아니라 어느 경우는 금방 무너질 것처럼 오버행이에요.
네,
그 밑에다가 상부정류장을 짓겠다는 것이고, 지금 왼쪽 내가 보세요. 낙동강 유역청 2018년도에 행복 케이블카 부동의 사유를 네 가지를, 중요한 건 네 가지인데, 낙동정맥 생태축, 이게 훼손될 수 있다. 멸종위기 동식물 서식지가 훼손된다. 그리고 자연경관 훼손된다. 산사태 지진 안전성, 이 네 가지였어요. 근데 이 네 가지가 지금 노선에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그때는 신불산이었고 지금은 가지산인 건 또 모르겠는데, 그 신불산에 요쪽 노선에다 하던 것을 지금은 이쪽 노선에다 하겠다는 건데, 이게 그러면은 몇십 킬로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우리 손바닥의 이면과 뒷면과 똑같아요. 그것을 2018년 행복케이블카 때는 울주군도 낙동강청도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와서 그게 된다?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자가당착이죠. 그런 점들.
그 지금 보면 울주군이 왜 그 세진중공업이 입찰했을 때 그 공모 기간 자체를 한 달 정도 연장해 줬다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럼 연장해서까지 똑같은 아까 원래 부적격했던 그걸 연장해서까지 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아주, 아주, 아주 핵심적인 질문을 하셨는데, 사실 그것도 굉장히 큰 의혹이죠. 뭐냐면은 2020년도에 울주군에서 제3자 공모를 했어요.
네.
근데 원래 처음에 그 민자 개발하겠다고 제안했던 업체는 대명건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울주군에서 아마 2020년 9월부터 9, 10, 11, 3개월 동안 3자 공모를 받았는데, 예상대로 대명 혼자만 응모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울주군에서 공모기간을 12월까지 한 달 연장을 했어요. 근데 그 연장한 기간에 이제 지금 세진중공업이 응모를 했고, 2021년도에 세진중공업이 예상을 뒤엎고, 세진중공업이 우선협상자로 지정이 됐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 세진중공업이 여기 나와 있는 저 땅을 매입해서 등기까지 완료한 시점이 2020년 12월 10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미 이 땅을 17만 7,500제곱미터를 사놓고 응모를 했다. 그거는 자기들이 이 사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불투명한 상태에서 땅을 사고 이것까지 한다 하는 것은 사전에 정보를 울주군과 공유했거나 내락하지 않고 아니면 밀약하지 않고는 참 어려운 거다라는 의혹을 갖고 있죠.
그리고 제가 그 통도사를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거든요.
아, 예.
저희 모친 모시고 꼭 가야 되는데 한 번은 갔더니 이제 통도사 거기서도 이제 신불산 케이블카 반대 뭐 집회라든지 뭐 시위 홍보 활동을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네.
그러니까 만약에 케이블카가 정말 사람들이 많이 오고 그런 곳이라면 통도사나 이런 데 계신 분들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 같아서 크게 반대하지 않을 것 같은데 반대하는 이유는 그런 자연경관도 훼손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거라는 판단하에 반대하시는 거죠.
아, 그렇죠. 일단 통도사가 반대하는 거는 그냥 선언적 차원에서 반대가 아니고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갖고 반대하는 게 맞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통도사는 2018년에 부동이 됐던 그 간월재 행복 케이블카 때도 굉장히 격렬하게 반대를 했어요.
네,
이분들이 간월재까지 와서 집회를 하고 울산 시내에 와서 울주군청을 뺑 둘러싸고 이런 집회를 할 정도로 가두행진을 하고. 근데 이제 통도사는 물론 통도사의 수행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유네스코의 그 한국의 산사, 이 지정된 거에 대한 영향도 있다고 그런 것 때문이기도 하지만 불교라는 종교 자체가 자연과 인간은 한 몸이라는 이런 가르침을 갖고 있는 종교예요.
음, 네,
그래서 통도사가 마치 자기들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반대한다? 이것은 아니고 우리나라 불교 그리고 사찰들이 다 정말 명산을 많이 지켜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반대하고 있고 어느 정도냐 하면은 통도사에서 영축환경위원회 차원의 기자회견을 일주문에서 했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통도사 경내에 와서 통도사를 찾는 신도들을 상대로 서명운동을 할 수 있도록 두 번에 걸쳐서 한 달씩 두 달 정도의 시간을 줘서 이게 굉장한 겁니다. 또 바로 지난달에 저희들이 신불산 자연환경을 주제로 한 환경사진 전시회를 했는데, 이 사진 전시회 너무 좋다. 그래서 통도사 경내에 와서도 해달라고 해가지고 연장 전시까지 했습니다.
네. 네, 안 그래도 제가 SNS나 페이스북 이런 걸로 영남 알프스 케이블카 반대 범시민 대책위 정말 많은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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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료 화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목표가 있고 또 장기, 설명 부탁드릴게요.
이 앞에 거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요거는 그림이 좀 작긴 한데 식생보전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네.
식생보전 등급이 1등급, 2등급, 1등급은 아예 개발할 수가 없고 2등급도 아주 제한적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2018년도에 식생보전이라는 거는 자연 환경을 그대로 보존할 할 가치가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쭉 매겨놨는데 1등급 지역은 절대 개발 안 돼.
식생 보존이라는 게 어떤 뜻이죠? 네.
근데 2등급 지역도 어지간해서는 개발이 안 됩니다. 그럼 지금 2018년도에 제출했던 자료를 보면은 여기에 이 울주군에서 지정한 신불산 군립공원이 식생보전 2에서 3등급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업자가 낸 걸 보면은요, 2등급 하나도 없이 전부 다 3등급이라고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이게 세월이 흐르면은 아무도 한 번도 불이 난 것도 아니고 개발을 한 것도 아닌데 환경 훼손이 된 게 없으면은 등급이 더 높아지면 높아지지 낮아지지 않아야 되는데 낮게 이런 장난을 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화면 보실게요. 우리가 그동안 이제 열심히 그 환경 그 보호 활동 했던 것들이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했던 것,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화면이 적습니다만은 통도사의 주지 스님을 비롯한 아주 주요 소임을 맡은 스님들이 신불산 정상까지도 함께 올라오셔서 이 케이블카 노선을 살펴봤고요.
네.
이렇게 활동을 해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실제 이것은 신불산 그 자연환경을 올라와서 보신 분들은 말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저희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올라가서 등산객들을 상대로 캠페인을 해왔는데, 물론 산을 사랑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서 그렇지만은 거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이 여기다 케이블카 놓는다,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제가 질문 드렸던 거 영남 알프스 케이블카 반대 범시민 대책위원회가 이제 단기적인 목표도 있고 장기적인 목표도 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일단은 영남알프스의 이 아름다운 자연환경, 우린 천년숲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천년숲은 있는 그대로 보호하는 것이 가장 경제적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일단 지금 현재 이 케이블카를 반드시 막아내고, 이후에는 또다시 또 이렇게 노선 바꾸고 뭐 업체 바꿔서 하는 거, 이거 못하게끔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쐐기를 박자, 이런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하신 거 세 줄로 요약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쟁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압축하면 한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네.
경제성을 얘기하고 있는데 경제성? 아닙니다. 저는 이것을 그대로 간다라면은 경제적인 애물단지를 울주군이 끌어안게 되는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안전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안전성 전혀 검증되지 않았고 이 신불산 정상에 돌풍이 불어서 견고한 돌탑이 무너지는 게 10년 주기로 한 번씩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안전성 전혀 담보되지 않은 위험한 장난이다 얘기할 수 있고요. 환경적인 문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사태, 지진 이런 것으로부터 가장 취약한 곳에 상부정류장과 3번 지주가 들어섭니다.
네, 세 줄 요약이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그 제가 느낀 건 딱 한 가지.
짧게.
고속도로를 지나가서 가는 길에도 빨랫줄처럼 널려 있는 케이블카를 과연 봐야 하느냐.
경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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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남알프스 자연경관에 거대한 빨랫줄을 걸은 것이다.
네. 그러니까 우리 후손한테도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물려줄 의무가 있는데 그게 좀 제일 가슴에 와닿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이 자연경관은 국민 누구나 이렇게 누려야 될 공공재인데 특정 기업의 이익 경영을 위해서 독점을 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